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 예배의 자리 또 기도의 자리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 도우시고 지켜주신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변화된 한 사람의 영향력, 한 사람의 변화가 어떠한 영향력을 가지는지와 또 공동체가 하나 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삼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 베드로가 사람들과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던 것처럼 이제 무리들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겪었던 변화인 담대함과 용기, 또 증인으로서의 모습이 이제 마치 전염병이, 전염성이 있는 것처럼 공동체로 퍼져나가고 있는 것을, 그렇게 공동체를 물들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동체 안에서 한 사람의 변화, 한 사람의 영향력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싸움과 다툼, 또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으면 그 주변의 관계만이 아니라 다툼이 공동체의 분위기가 됩니다. 반대로 사랑과 용서, 또 공감의 힘을 가진 한 사람이 있다면 놀랍게도 차갑고 굳어진 분위기가 풀어지고 사랑과 용납이 이 공동체의 정서로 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의 사랑과 평화, 또 화합과 공감의 분위기를 퍼뜨리시는, 그렇게 물들이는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의 변화는 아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변화가 전해, 전해지고 그 변화한 사람이 늘어가게 되면 아주 큰 물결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함께 변화하고 또 성장하는 공동체, 이 공동체의 변화를 가져온 두 사람이 겪은 일은 회유와 위협으로 예수를 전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라고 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회의 회유와 위협은 오히려 공동체를 더욱더 단단하게 결속시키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 이유는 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 공동체가 이러한 위협 가운데서 더욱더 단단하게 뭉쳐질 수 있었는가? 이 장에 함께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또 그 결과 함께 성령을 받았고 또 오늘 본문에서처럼 함께 기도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최근에 바뀌어 나가고 있는, 계속해서 변화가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은 이 모이는 것을 불편한 일, 또 부담스러운 일, 그러한 일로 여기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교회는 철저하게 모일 때 그 힘을 발휘하는 공동체이고, 특별히 함께 모여서 기도함으로 움직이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말씀을 한번 찾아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이렇게 모이기는, 모이는 것이 참 어려웠던 것, 모이는 것이 어, 불편한 분위기였던 것은 다만 요즘의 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성경이 기록되던 시기에도 모이는 것을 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교회 모임과 예배 또 기도회가 있다면 오늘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참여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일은 본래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힘에 더하여 힘에 붙이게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한 몸이 되어가는 과정은 결코 간단하고 쉬운 일이 아닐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평생을 다르게 살아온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 한 가정을 이루는 것도 쉬운 과정이 아닐 것인데, 더보다 더 많은 사람들, 다양한 환경 가운데 자라났던 많은 세대가 한 몸이 되어가는 과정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모이기에 힘써야 할 것이고 모이는 것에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한 성령 안에서 같은 영의 양식, 말씀의 양식을 먹어야지 진정한 한 몸이 되어져 갑니다. 그러할 때 오늘 말씀에 기록됨과 같이 땅이 진동하는 것처럼 분명한 하나님의 임재와 이 무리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도 약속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 안에서 기도로 하나가 된 교회는 영적으로만 또 마음으로만 이어진 것이 아니라 이 실생활의 영역에서까지 하나가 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삼십이 절부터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아멘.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당연하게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참으로 환상처럼 보이는 서로의 물건과 물질을 통용하여 살았던 이 모습을 볼 때에 우리가 주목하여야 할 점은 이 일이 사도들의 강조나 독려, 가르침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도들이 해, 해왔던 일, 했던 일은 무엇인가? 바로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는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을 뿐인데 은혜를 받은 무리가 자신의 것을 주장하지 않고 아낌없이 내어놓게 된 것입니다. 교회는 언제 가장 교회다울 수 있는가, 또 언제 교회는 살아 역사하고 운동력을 가지게 되는가라고 하였을 때 반드시 해야 하는 일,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무리가 함께 은혜를 받을 때 가장 교회다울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과 복음, 또 부활의 공동체인 교회가 그러하기에 더욱더 사수해야 하는 것은 오직 말씀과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 외의 것에 집중하고 그 외의 것에 열심을 내고 그 외의 것을 바라보게 되면 점점 본질은 잃어가고 껍데기만 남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사도행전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이 교회라고 하고, 교회라고 하는 새롭게 탄생한 공동체는 더욱더 많아지고 있는 결과를 가지고 있지만 그 결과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 일하고 계시는가, 왜 교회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하고 왜 교회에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더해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원인을 강조하고 원인에 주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며 또 성전이신 성도 여러분, 그러하기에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힘써 해야 하는 일은 우리가 해야 하는 일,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비단 말씀과 기도뿐만 아니라 아주 보잘것없고 작게 여겨지는, 그러나 나만이 할 수 있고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될 때 그러한 여러분을 통하여 공동체가 풍성하게 될 뿐만 아니라 성도님들의 가정이, 사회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소망하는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여기 우리가 아는 익숙한 이름이 등장합니다. 얼마나 이 일에 앞장섰던지, 그가 행한 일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던지 별명이 위로의 아들이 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때만 그렇게 한 것, 은혜를 받았을 때만 자신의 것을 내어준 것이 아니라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의 모든 선교 여행에 동행하고 그의 선교 사역에 동참하고 교회를 위하여 끝까지 충성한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새롭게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이렇게 귀한 별명을 지어주신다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나님 말씀에 충성한 사람이라, 내가 기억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별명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그보다 큰 영광은 없을 것입니다. 이 하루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맡겨준 일에 최선을 다하고 특별히 교회가 모여야 하는 일이 있을 때마다 힘써 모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참으로 작지라, 작을지라도 나만이 할 수 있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